지난 6월 11일에 공정거래위원회가 입법 예고한 공정거래법 개정안을 놓고 일각에서 소위 기업을 옥죄는 법안이다, 이러면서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중에 특히 사익 편취 규제와 관련해서 논란이 있어 보이는데요. 자, 공정거래위원회 기업집단정책과의 정창욱 과장과 짚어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번 공정거래법 개정의 취지부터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총수일가 사익편취 규제는 2014년 2월 도입 시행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공정위 실태조사를 통해서 규제 대상 회사에서 벗어난 사각지대에서 규제 대상 회사보다 더 많은 내부 거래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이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2018년 기업집단 내부 거래 금액을 살펴보면 사익편취 규제 대상 회사들은 9조 2천억 원이고 사각지대 회사들은 27조 5천억 원으로 약 3배 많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공정위는 규제 실효성 제고를 위해 사익편취 규제 대상을 개선하는 공정거래법 개정안을 마련하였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행법상 사익편취 규제 대상은 총수일가 지분이 상장회사인 경우 30% 이상, 비상장회사의 경우 20% 이상인데 개정안에서는 상장회사, 비상장회사 구분 없이 총수일가 지분이 20% 이상인 회사, 그리고 그 회사가 50% 초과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자회사로 그 범위를 확대하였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해보면 사익 편취 규제의 사각지대를 없애서 그 규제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번에 개정을 하는 거다라는 말씀이신데요. 자, 그런데 이번 법 개정안을 두고 찬성과 반대 의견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입장들인가요?
네, 찬성하시는 분들은 총수일가 사익편취 규제를 통해서 편법적 경영권 승계, 대기업 집단의 핵심 역량 분산, 중소기업의 경쟁 기반 훼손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규제가 강화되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반면에 반대하시는 분들은 어려운 경제 상황을 감안을 할 때 사익편취 규제 강화는 바람직하지 않고 규제받는 기업들의 경우 계열사와 거래를 하지 못하게 되어서 수직계열화와 같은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 없게 되고, 만약 계열사와 거래를 하려면 지분을 일거에 매각해서 규제 대상 회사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이러면 지분율이 낮아져서 경영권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있다고 주장을 하십니다.
그렇군요. 자, 어떤 정책이든 사실 찬반이 있기 마련이죠. 문제는 실보다는 득이 훨씬 크다는 것, 이런 점들을 잘 설득해 나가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일각의 우려에 대해서 우리 공정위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먼저 사익편취 규제의 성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사익편취 규제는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내부거래, 즉 계열사 간 거래는 허용을 하되 부당한 내부거래만을 규제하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당한 내부거래란 총수 일가에게 부당한 이익을 귀속시키는 내부거래를 의미하고 공정거래법은 네 가지 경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정상적인 거래 조건보다 상당히 유리한 조건을 거래하는 행위. 두 번째, 회사가 직접 또는 자신이 지배하는 회사를 통하여 수행할 경우에 상당히 이익이 될 사업 기회를 제공하는 경우. 세 번째, 특수관계인과 현금 그 밖의 금융상품을 상당히 유리한 조건으로 거래하는 행위. 네 번째, 사업능력, 기술력, 품질, 가격 또는 거래 조건에 대한 합리적 고려나 다른 사업자와의 비교 없이 상당한 규모로 거래하는 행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정위가 사익편취 규제를 통해서 계열회사와의 거래를 무조건 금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에 대해서 금년 2월에는 사익편취 심사지침을 만들어서 적용 요건이라든지 행위 유형별 판단 기준과 같은 기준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아울러 공정거래법 개정안은 기업들에게 지분 매각에 관한 의무를 부과하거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부당 내부거래를 자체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규제를 받는 기업들이 지분을 매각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대로 이 사익 편취에 대한 심사 지침의 기준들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지금 만들어 놨고, 따라서 이 계열회사와의 거래를 무조건 금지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 우리 반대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공정거래법 개정안, 앞으로 어떻게 추진해 나갈 계획이신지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공정위는 사익편취 규제 대상 개선 등을 포함한 공정거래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를 대한 입법 예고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경제계, 전문가 등 이해관계자들의 목소리를 충분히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정거래법 개정안과 관련한 논란을 살펴봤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 기업집단정책과의 정창욱 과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